어서 오세요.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시작합니다.
자, 앞전에 개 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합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Die.
나도 다 죽자.
Die.
다음 판 가자.
Die.
깔끔하게 오케이. 음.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시작합니다.
일, 이, 삼 가볼까? 음.
하.
집어넣어. <laughs> 집어넣어.
Die.
집어넣으라고.
콜. Die. 콜. 하.
어, 초질권 강수.
콜. Die.
자, 일 대일 싸움이죠.
하. 콜.
강아지 덤빕니다.
Two pair. One pair.
아유, 강아지한테 물렸습니다. 물려버렸네요.
패를 돌립니다.
야, 이원표 진짜 버리고 싶다. 마. 버려, 버려, 씨. 버려. 버려.
하. Die.
자, 삼이 오른쪽에 하나 나와 있죠?
Die. 콜. 콜.
자, 채.
체크. 콜.
하프 나올 거고요.
하. 콜.
자, 플러시, 플러시, 플러시. 이야! <laughs> 이 자식아.
빙. 콜. 하.
오케이. 얘도 죽을 거야.
Die.
대책 없는 거야. 또 죽기도 하는데 안 죽어?
콜. 스트레이트. 플러시.
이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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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패를 돌립니다.
막 지르는 건 이제 막 히든에 만들어줄 거 알고 저러는 거예요.
체크.
콜.
콜. 콜.
자, 하프.
Die.
오, 너무 아니었던 거지, 이번엔.
콜. 체크.
야, 팔 기다려보죠.
콜. 콜.
팔 기다려보자.
콜.
음, 그럴 줄 알았지.
체크. Die.
니들 먹어. 얘 죽어도 나도 죽을 거야.
Die.
그냥 얘 줘.
Die.
먹어. 음. 있으셔야지 먹었는데. 어, 건더기 좀 들어갔을 거야. <laughs>
패를 돌립니다.
야, 오늘도 여러 명 편의점 가겠다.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하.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콜. 하. 콜.
바람 불면 어디론가 따라가는 나의 어휴, 역전됐습니다.
Die. 빙. 하. 콜. 야, 오늘도 여러 명 편의점 가겠다.
아이템을 무찔러줍니다.
올인.
올인까지 죽을 거죠?
콜.
어우, 받아버려?
One pair. 플러시.
쟤 왜 그래? 원페어로 쟤 왜 그래? 왜 그래? Why? 진짜 진짜 왜?
패를 돌립니다.
음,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아이템 산지 얼마 안 된 분이에요.
콜, 콜.
그러니까 아이템 사면 무조건 다 해주는 줄 아나 봐.
야, 오늘 또 여러 명
원페어여도 상대가 무패로 그냥 질 거라고 생각하나 봐. 왜 그래? 왜, 왜?
빙, 다이, 콜, Two pair, 풀하우스.
하프 나가! 저런 식이면 아이템 안 사야 되는데. 지금 아이템이 천원 무적인 줄 아나 봐. 저렇게 막 꼬라도 나중에 또 천, 천억 막 이렇게 줄 줄 아나 봐. 스튜핏! 야, 어쩜 이렇게 골고루 찢어져서 나오지?
콜, 콜,
자, 하프. 어, 그쵸. 예상했잖아. 난 죽을 거고.
다이, 다이,
어? 이거는 다 죽는 거 아니지? 홍군형을 내줘, 얘들아. 홍군형 내줘. 홍군형. 다이군형이야? 자, 사과가. 응. 얼굴 모양 사과. 제, 어후. 나가니까 이제 혼돈이 좀 사라지네. 어우, 혼란스러웠어, 이제. 아방가르드였어, 얘가 좀.
고수가 됩니다.
팔구제이 십, 어휴.
체크. 야, 오늘 또 여러 명 편의점 가겠구나.
일찌감치 조져야 돼요, 이런 거.
콜, 콜,
난 왜 이렇게 애들이 다 따라오니.
야, 오늘 또 여러 명 편의점 가겠구나. 콜,
자, 왼쪽 구 one pair 조심해야죠. 구 나한테 있잖아, 근데. 예, 백스트레이트 되면 나 젖된다.
백스트레이트.
아! <laughs> 이거 진짜, 와, 씨. 와, 씨. 오늘 진짜 너무한다. 아, 진짜.
체크.
아, 진짜 승질날 정도다.
콜, 콜, 쿼터, 다이,
이거 제 풀하우스예요. 카트로 저렇게 안 해.
콜, 빙,
아, 그래. 아, 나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아.
Two pair, two pair.
아, 조심해야 돼. 게임 회사가 또 개입합니다. 개입이 아니라 지랄을 합니다. 지랄을 아주 그냥. 띠떼끼들. 아, 피망 새끼들. 아주.
체크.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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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자, 육 들어와야죠.
콜, 콜, 콜,
어, 또 제, 제, 나 스트레이트 주고 쟤 또 스트레이트 줄라 그러지.
다이,
자, 스트레이트 돼야 돼.
스트레이트,
오케이. 똑같은 거네? 어떻게 된 거야? 내 얘기 들었구나. 이 피망 개새끼들. 띠떼끼들.
패를 돌립니다.
땅놈 떼끼들. 갠떼끼들. 진짜.
야, 이럴 때 또 긴장된다니까 나 오히려. 아, 봉은 별게 없습니다. 그냥 아투라고 생각하시는 게 속 편하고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아휴, 저거 저 플러시 됐고요. 이제 봉으로 말하면 할 수 없지 뭐. 근데 얘가 또 쳐버리면 난 또 죽는다고. 오케이, 넌 좆됐어. 쳐!
올인.
더, 오케이.
플러시.
고마워! 예. 오늘 마음에 듭니다. 피망 최고야. 피망 같은 회사 난 진짜 좋아해. 사람의 입장이 바뀌죠, 바로. 음. 삼, 사, 오, 육이죠? 이런 건 따라가도 돼요. 자, 그러나 두 장 남았기 때문에 가격을 막 올리면 안 됩니다. 그냥 확률 조금 더 높다 뿐이지, 너, 너, 너 쿼터 하지 말라고, 씨. 아휴. 내가 오히려 쳐? 여기서 고민합니다. 내가 오히려 칠까? 다이. 그럼 얘가 이기죠, 왼쪽에. 야! 야! 야!
시작합니다.
저 자리가 <laughs> 조금 사이, 사이코, 사이코석인가 봐요. 저기 왜 그래? 저기만 가면 멀쩡하던 서울대 박사도 <laughs> 여기, 여기, 여긴 뭐 하는데요? 이렇게 누가 불렀어? 이러면서 막 이상해지는 자리인가 봐요. 이걸 어떡하라 그래. 어휴, 야, 야, 액면도 무섭다. 야.
시작합니다.
투제이 킹, 투제이 킹, 에이스. 야, 이럴래 진짜? 일단 케이에이가 있으니까. 에, 너도 죽어. 이 one pair. 저 쿼터면 저거 two pair가 아닌데. K. 아유, 좋다. 삥 나오겠죠? 어, 쿼터까지. 봉은 그냥 아투로 생각해야 돼요. 이거 봐. 잘했잖아. 그냥 봉에 그냥 눈깔 돌아가면 안 됩니다. 예, 그냥 아투. 최강 아투. 그냥 그 아, two pair에서 최고인 걸로 봐야지 이걸 봉으로 보, 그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One pair가 받쳐줄 때 그때가 진짜 힘이 있는 거지. 봉은 그냥 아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샤미! 조샤미? 어감이 너무 안 좋네.
여러 명 편의점 가겠구나. 인내할수록
책이지 나는 솔직한 사람이야.
음, 그랜드마. 어휴, 내놔. 할머니 틀니까지 내놔. 내 돈이야, 내 틀니. 어우, 그때 틀니 받아서 뭘 땄어? 모르지. 나이 들면 나도 끼일 수도 있, 끼, 끼겠지 뭐. 임플란트 해야지. 구십 제이 큐 따라가 볼만하죠. K 오면 더 좋고, 에, 팔 와도 더 좋고요. 더 좋고는 몇 번을 다니? 그게 어법에 맞아? 오카이. 자, 이, 얘들은 이제 플러시로 보겠죠. 그러나 뻥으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눈사람 들어갔고요. Come on. Come on. 그렇죠. 예, 봉은 아투라니까. 어.
시작합니다.
자, 다이아로 달립니다. 다이아로 달려요. 그그그 얘들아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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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살아. 야! 야야!
패를 돌립니다.
이, 삼, 사, 오, 육. 육 두 개 지금 죽는 애들이 가져갔어요. 육 필요도 없지만 나한테. 니 거야! 야! 돌려!
패를 돌립니다.
음, 육지. 자, 이방 먹튀. 먹튀.
패를 돌립니다.
어우, 바로 카드 주네요.
어서 오세요.
자, 일오칠, 일칠오. 칠 왼쪽에 하나. 이, 오, 하나. 쿼터 이봉이잖아. 안 받아. 이런 거 따라가는 버릇 안 좋습니다. 어, 또 한 번 치네. 또 한 번 쳐. 예, 따라가는 버릇 안 좋아요.
패를 돌립니다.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덮어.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는 나의 뭐지 나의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는 몰라 지금 그럴 때야?
육 세 개 나와 있고요. 코털 나왔고요.
콜,
아, 암담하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세게 치면 괜히 있어 보이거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저 친구는 돈이 없네.
콜,
어, 이 녀석 너무, 너무, 너무 냉정해.
빙,
오라이. 하프로 흥한 자 하프로 망한다고 했어.
시작합니다.
팔, 칠, 이. 하트 좋고.
체크, 빙, 콜,
자, 무섭게 나가야 됩니다. 구봉인, 아, 근데 구가 다 나와 있네. 아, 이러면 이제 플러시 되는 수밖에 없어요.
쿼터,
예.
콜,
어, 됐습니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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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확인, 확인.
Two pair,
오케이. 잘 먹었네요. 잘 먹었네요. <clears throat>
시작합니다.
아, 못 버리잖아, 우리. 아, 어차피 못 버리잖아.
쿼터, 다이, 다이,
구 안 보입니다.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쿼터 나오겠죠? 어, 콜, 콜, 콜.
쿼터,
<coughs> 이놈의 자식.
다이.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패를 돌립니다.
삼, 아, 십.
체크, 다이, 콜, 콜, 콜,
콜. One pair.
쿼터, 다이, 다이, 다이.
끝나버렸네.
시작합니다.
Ten ten 클럽. Ten ten 더 와.
체크,
클로버 와. Come on.
다이, 콜, 콜, 쿼터, 다이,
어머? 육이 되면서 그랬어? 야르!
빙, 야, 오늘 또 여러 명 편의점 가겠다.
육 봉 정도나 될 거야. 어. 솔저, 자네 군인정신 요따구일 거야?
고수가 된다.
패를 돌립니다.
못 먹어도 고.
자, 퀸 왼쪽에 있고요. 팔 오른쪽에 있고요. 그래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콜, die, die.
마투로도 승산 있고요. 저 녀석이 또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아투면, 예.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Two pair, two pair.
아투, 카투. 잘했지? 삥만 하길 잘했지?
패를 돌립니다.
야, 오늘 또 여러 명 편의점 가겠구나. 쿼터, 콜, die.
나 아들고 있다. 아구면 괜찮죠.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카투 들어와.
콜, two pair.
오케이. 주거니 받거니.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럼 내가 형님 섭섭 먹으라며 그냥 한 소리.
패를 돌립니다.
<laughs> 자, 설레는 포플러시죠. 쿼터 정도만 지그시 눌러줍니다.
콜, 콜, 쿼터,
어휴,
die,
왜 또 쿼터를 치고 나오니? 자, 하트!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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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쳐!
die.
끝내버렸네.
패를 돌립니다.
체크!
콜, 쿼터, die, 콜, 콜, 콜,
쿼터!
die, 쿼터, die,
아, 에이케이인데. 아, 얘한테 자꾸 씨피네. 쿼터, 이 자식아. 받아? 플러시는 아니네. 어머, 씨, 맞대. 맞대. 아, 솔저! 자네 국방 예산이 모자란가? 왜 인, 민간인을 털어, 이 사람아! 진짜 일억이야, 이억이야, 삼억이야, 진짜. 응? 자네 일억이야? 이억이야? 삼억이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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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헤헤이.
콜,
이것은 네 명을 다 쓰러뜨리기엔 모자라. 한 장 또 받았고 변수가 있지롱.
콜, 콜, two pair, two pair, two pair, one pair,
야르. 핑퍼피, 핑퍼피. Congratulations.
쿼터, die,
또 치고 보는구만.
쿼터,
아, 바람 불면 사 들어와라. 그럴 줄 알았다. 빙. 어머.
쿼터.
One pair라. One pair라.
시작합니다.
가인이여라.
체크. 콜.
간만에 얌전하네. 아, 이 자식.
콜. 다이.
에이제이.
체크. 쿼터.
아유, 가투 따위 뭐.
다이. 다이.
어. 그래도 플러시 되라 너.
다이.
잘 먹었습니다. 꺽. 그래서 꺽이 아니라 벅 그런다면서요. 예. 김밥 맛있게 벅. 예, 벅이 뭐야 근데 나 솔직히 모르겠어. 왜 벅인 거야?
콜. 콜. 콜.
벅벅 긁어서 먹는다는 뜻이야 뭐야?
야, 여러 명
죽어야지. 뭐 하겠어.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나의 궁전으로 갑자기 추억들이. 저 솔저 저 저 저 일조에서 계속 물 넣었다 뺐다 하는데 솔저 솔저도 죽습니다. 핑크퍼피 죽고요. 예. 솔저 뻥카 성향의 에, 플레이어인 거로 밝혀져.
돌립니다.
육 나와 있어서 안 갑니다. 솔저 자네 진짜 솔저 진짜 솔저 빙도 아까워. 얘가 치고 나올 거야. 어씨.
체크. 탑. 다이. 다이.
깔끔.
시작합니다.
이 방도 아닌가 봐 이제.
콜. 콜. 쿼터. 다이.
오씨.
야,
나 딴 방 갈래. 여기 아니야. 근데 저 솔저 갔으니까 한 번 더 해보자.
체크. 콜. 쿼터.
Die. 콜. 쿼터.
명동거리
플러시.
누굴 약올리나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부, 요거 괜히 기분 좋다. 안 떠도 이거 괜히 기분 좋아.
콜. Die.
어디론가 떠나가는 궁전으로
빙.
갑자기 죽고, 아, 안 죽어?
빙. 쿼터. Die.
예, 일부러 시간을 조금 더 써요. 고민하는 척, 어? 이거 꼬실까 말까 이런 느낌 주려고 시간을 약간 인타발, 인타발을 줬습니다. 인타발.
빙.
이, 삼 하나씩 빠져있죠? 코털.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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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Die.
어떤 짓, 어떤 짓 하지 마. 어떤 짓.
Die. Die. 쿼터. 콜.
잘 피했네요.
빙. 쿼터.
쿼터. 오케이, 예상했지. 오, 오른쪽 플러시, 왼쪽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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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콜. 포카드. 풀하우스.
패를 돌립니다.
Are you okay? E okay? 팔케이요. 이게 뭐다냐?
콜.
이게 뭐단데? 이게 뭐셔? 뭐여? 이게 뭐여?
체크. 콜. 빙. 콜. One pair. One pair.
시작합니다.
체크.
콜.
콜. 콜. 쿼터. 콜.
이놈 떼기 삼이요. 너 삼이요.
체크.
오 다 빠졌다. 삼도 나한테 있다 너.
Die.
음?
Die.
다 죽어. 다음 판 가자. 오케이.
야, 오늘 또 여러 명
음, 카드를 볼 줄 아니까 그런 거야.
시작합니다.
쿼터. 다이.
팔이 있나?
인내할수록 고수가 된다. 쿼터. 쿼터.
아, 팔공이네.
다이.
에이씨, 이렇게 된 거. 후퇴는 없다.
빙. 쿼터.
에이, 팔공이야. 팔집일 수도 있고.
트리플. 풀하우스.
음, 팔집이네. 다 느낌 오잖아. 장사 완박 투데이 아니? 딱 오잖아. 근데 기 이거 개박이잖아, 개박.
다이. 다이. 콜. 쿼터. 다이.
시작합니다.
자, 개나 소나 막판입니다. 그냥 개가 나오든 소가 나오든 막판. 아유, 송아지가 나왔네요. 소로 바뀌어라.
콜. 다이. 다이. 콜.
야, 너무 죽지 마. 내 돈인데 뒤에 가서
콜. 팝.
달라지지?
콜. 올인.
어, 야, 책만 해, 책만.
콜.
나도 빙만 받을 거야.
콜. 트리플. Two pair. 풀하우스.
야! 야! 야, 씨, 팔봉이었구나.
시작합니다.
나 막판이었는데, 진짜.
체크. 빙. 다이. 콜. 다이. 콜. 쿼터.
저건 또 뭐 돼?
콜.
오원이 되면서,
빙.
음.
콜. Two pair. Two pair. Two pair.
<laughs> 이히, 같은 마트였다.
시작합니다.
막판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 뭐. 그래도 흑자는 됐으니까.
체크. 다이.
아, 하프 뭐니?
체크.
에이씨, 한 판만 더 갈게요.
콜. 빙. 팝.
굴하지 마.
다이.
막판! 조구알! 조구알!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이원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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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팝, 콜, 다이, 콜, 다이.
야, 이러면 안 되지.
팝,
오른쪽이 치고 나올 것 같아.
다이, 콜, 플러시, 원 페어.
아, 와, 에이스 플러시로 바뀌만 하네. 한 판 더! 성격 암시롱.
패를 돌립니다.
체크, 콜, 콜, 다이, 콜, 팝, 콜, 콜,
자, 조구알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조구알.
콜, 쿼터, 다이, 다이, 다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